안녕하세요, 찐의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분을 모시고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audiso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성화라고 합니다.
오디에스오요?
네, 맞습니다.
어, 이게 어떤 거죠?
저희가 audiology 그리고 아이에스오 이 두 가지 단어를 좀 융합을 해서 청각 분야에서 국제표준으로 좀 운영을 할 수 있는 기관을 만들어 보자.
어, 난청에 대해서 좀 열심히 연구하고 계시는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께서 만드신 기구 이름인데요. 오디에스오라는 게 그러면 어떤 일을 하는지 자세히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어, 난청을 진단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수행되는 게 청력검사인데요.
네.
청력검사 결과가 제대로 측정이 되지 않는다면은 추후에 진단이라던가 치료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뭐 청력 검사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약을 어떻게 쓸지 판단을 하거든요.
네.
그 검사 결과가 되게 정확해야겠죠. 음.
맞습니다. 저희 오디에스오는 국내 유일하게 청력검사기에 교정할 수 있는 기관으로 국가 공인으로 인정받은 기관이고요.
음.
정식 명칭은 청력계 전문 공인교정기관입니다. 콜라스라는 기관 인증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청력검사기에서 원하는 자극음이 정말 원하는 만큼 나오는지, 예를 들어서 오십이라는 소리를 줬을 때 정말 오십이라는 소리가 나오는지를 검증할 수 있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저희가 이런 검증을 했을 때 단순 성적서만을 발급하는 게 아니라 국제적으로 공인될 수 있는 성적서를 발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국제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코라스, 이거 맞죠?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이거를 받으면 이 검사 결과는 국제적으로 어느 나라 가서도 인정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
인정을 받은 기기로 청력 검사한 거는 국제적으로 어느 나라에 가든 신뢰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저희도 이렇게 병원마다 청력 검사를 하고 왔다고 하시는데 그 결과를 완벽하게 믿을 수는 없어요.
네.
그리고 저도 대학병원에 근무할 때도 실제로 병원에서 청력 검사를 하고 오셔서 검사 결과지를 갖고 오셨을 때 저희가 직접 한 검사 결과랑 조금 다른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차 같은 게 어느 정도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나요?
저희가 작년에 이제 국내에 있는 상급 종합병원들을 통해서 좀 실태 조사를 해봤었을 때는 적게는 십 데시벨에서 많게는 한 이십오 데시벨까지 청력검사 결과가 달라지는 것들을 확인했었습니다.
어, 오, 꽤 많이 차이가 나네요.
네, 한 오 데시벨만 달라져도 난청 장애 진단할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변동이 될 수 있는 비율이어서 뭐 수치상으로는 오 데시벨로 되게 작을 수 있지만은 조금만 변해도 장애 진단에서는 되게 유의미하게 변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우리가 이제 장애 진단을 받게 되면 보청기 보조를 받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커트라인이 있는데 그 커트라인의 오 데시벨, 십 데시벨 이 정도 차이는 이제 장애로 진단이 되냐 안 되냐에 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이제 보청기를 껴야 될 사람이 못 끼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청력검사 보정이라는 게 좀 생소한 표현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조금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일단 말씀을 드릴 게 교정이랑 보정 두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어,
교정 같은 경우는 측정 기기가 정확하게 원하는 소리를 출력하고 있는지를 검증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보정은 그렇게 검증한 결과값이 잘못되었을 때 얼만큼 고쳐줘야 되는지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예시로 저울을 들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고기를 구매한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고기를 이백 그램 구매를 했을 때 이게 저울이 잘못된다면 저희는 이백 그램으로 알고 구매를 했지만은 알고 보니 뭐 백팔십 그램 이렇게 좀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어, 어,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청력검사에 이거를 똑같이 적용을 해본다고 한다면 본인의 청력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기기가 있어야 되고 그 기기로 수행된 검사여야만이 청력검사 결과를 좀 믿을 수 있다는 결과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청력 검사를 믿을 수 있게 저울의 영 점을 조절하듯이 우리 청력 검사 기계를 한 번씩 교정을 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보정을 마치면 이런 표시를 드리게 되나요? 음, 음, 음,
교정을 인증하신 병원 혹은 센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명패 혹은 스티커들을 같이 드리고 있고요.
음,
이거 외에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국제적으로 공인될 수 있는 공인 성적서를 같이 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도 이제 이거를 놔둘 수 있게 되네요. 그죠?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환자분들도 이제 이런 표시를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한 기계로 검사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audiso는 제가 존경하는 연세대 교수님께서 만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과정에서 교수님께서 만드시게 된 거예요?
<laughs> 음. 네. 우선 저희 연세대학교에 있는 교수님께서는 현재 차-, 한국인 청각 참조 표준 데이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 센터에서는 한국인의 정상 청력에 대한 연령별, 성별 표준을 제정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기기들을 정도관리 차원에서 한번 표준과학연구원을 통해서 기기들을 측정을 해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십 데시벨에서 한 이십오 데시벨 오차가 났었고요.
아, 차이가 조금 있어서.
그래서 이런 기기들을 좀 국가에서, 공인에서 좀 관리해줄 수 있는 기관에 대한 필요성이 느껴졌었고, 맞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역시 대단한 교수님이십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병원도 국제적인 공인을 받기 위해서 저희 교수님께 부탁드려서 한번 청력 검사를 오늘 교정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audiso에 대해서 어느 정도 소개는 간단히 된 것 같으니까 저희 병원 기계도 조금 교정하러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청력검사기에서 나오는 소리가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나오는지를 측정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소음계를 통해서 ear simulator라는 기기에 연결을 하고요. 이 장비에 들어오는 소리는 사람 귀에 들어가는 소리의 형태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연결된 마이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는 소음계로 출력되고 있는 소리가 어느 정도 강도로 나오고 있는지를 측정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지금 작업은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검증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장비를 사용하기 전에 전용 장비를 통해서 청력검사기에서 잘못된 부분들을 모두 보정을 했고, 보정해서 실제적으로 청력검사기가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지 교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주시겠어요?
지금은 측정하기 전에 이 헤드셋이 ear simulator 모의기에 잘 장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단계고요. 이렇게 소리가 새어나가면 장착이 잘 안 된 상태고, 제대로 장착을 했을 때 소리가 거의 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소리가 새지 않는지 확인한 후에 올바르게 장착됐다고 판단되고 이제 검사를 시작합니다.
방금, 방금 오른쪽 귀 측정이 끝나서 이제 왼쪽 귀 측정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한.